네, 안녕하세요. 모로로입니다. 오늘 제가 플레이볼 컨텐츠는 바로 콜트라는 캐릭터를 알아볼 건데요. 제가 세븐나이츠를 잠깐 접었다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시작 장면부터 찍는 이유가 원래 세븐나이츠에서 이 시작 로고에 총알이 박혀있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콜트라는 캐릭터 때문이라는데요. 그래서 이제는 총 자국이 없어졌죠? 마이크를 바꿨습니다. 살짝 다를 텐데 마이크를 바꿨어요. 좀 싼 걸로 바꿨는데 돈 드는 건 너무 해가지고 콜트인데, 오늘은 콜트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켤게요. 볼륨 믹서 잠시 열고. 어라, 켜져 있는데? 네, 저거랑 켰다. 미안하다. 그만하시죠. 비켜 마크날. 아, 이건 에바임. 얘가 성직자단이랑 싸우던 애들인데 와우, 여름임. 어허, 오케이. 이렇게 되는데요. 제가 지금 길드가 없어요. 길드 있는데 길드가 그런 길드도 좋은 길드가 아니라서 탈퇴를 하고 바로 좋은 길드 찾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간단히 뽑아주고요. 진짜 이 3일 만에 들었다. 농담 안하고. 약간 좀 많이 달라지긴 했네요. 뭔가를 죽인, 뭐야? 해양요새 아킬라? 뭐지? 이거 스킨인가 설마? 이거 봐봐, 어딨어 상점. 해양요새. 이거 그거 맞죠? 해양요새 걔네. 아킬라 나 그거 하려는데 어딨지? 여기 있다. 코스튬. 맞네. 맞네. 착용해주고, 뭐 딱히 좋은 건 없어 보이는데 일단 뭐 루비. 이거 하나 받을게요. 하나 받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갑니다. 일단 이거 하고 콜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콜트에 대해서 리뷰해보도 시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눌러주실 거죠? 야, 뭐야? 뭐 이렇게 많이 또? 나 지금 밤이라서 큰 소리 내면 안 되는데. 오, 클로에, 오, 실비아, 오, 세바스찬, 오, 석유 역시 여기서 좋은 게 안 나와. 오, 빰밤밤밤. 4단계를 주는구나. 그래. 그럴 줄 알았다. 하, 그래. 제가 빨리 길드를 찾기 전에 일단은 뭐지? 뭔 소리지? 컨텐츠 2년 튜토리얼.
그래 뭐. 회수가 뭐지? 그러면 하고, 난 레벨업 할 게 별로 없는데 이거 하지 뭐. 뭐 이거 하고 얘 레벨업. 저 그냥 할 게 없어요. 레벨 딸려가지고 그냥 뭐 다 해놓죠 뭐. 그냥 인양저냥 빨리 해놓고 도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뭔 소리야 이건? 인벤토리가 이건가? 그러네 이거네. 에이씨. 아 너무 나 3일 빠졌는데 이렇게까지 못하는 건 아닌데 개반데. 흐흐. 플라틴 좀 키워야 되니까 이성재를 다 갈아 넣으면 되겠다. 엽. 쫙 쫙. 아이씨 안 올라가. 오케이 바이. 콘텐츠 들어가면 뭐야. 이러면 루비를 줘서 제일부를 했습니다. 자, 일단 도감에 들어갈게요. 도감 들어가서 다크나이츠라고 하네요. 여기 있네요. 콜트 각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트가 공격형 영웅이고요. 나는 패시브입니다. 자신에게 기만한 효과가 부여되며 공격에 대한 급소 공격 효과가 적용됩니다. 추가적으로 자신에게 피해 무효와 7회가 부여됩니다. 라고 하네요. 기만한 효과를 보도록 하죠. 자, 피격 시 첫 번째 피해, 나머지 피해에 대해 빗나감 효과가 적용됩니다. 이거 미친 거 아닙니까 솔직히? 왜냐하면 여포 같은 경우에도 그냥 한 번 때리고 또 때리는데 그 때리는 걸 땅 툭툭툭툭 이렇게 된다니까 이거 미친 거죠 그냥. 근데 괜찮은데 그러면 오히려 급소 공격, 급소 공격도 처음 들어본다. 더 많은 피해를 입히고 빗나갈. 얘가 미쳤나? 얘 갖고 싶어졌어. 얘가 그러면 라이언 같은 애들한테 좀 피해를 많이 입힌다는 소리겠죠? 빠르고 멋있게. 공격력 마법력이 높은 적군 3명에게 공격력 170%, 총 200, 아니지 340% 물리 피해를 입히고 실명 효과를 부여한다 합니다. 280% 물리 피해를 입히고 관통 효과가 적용됩니다. 추가적으로 대상에 표식을 남기고 2회 사이면 7회 탄환이 발동됩니다.
나 이게 갑자기 가지고 싶어졌어. 각성 사냥의 피날레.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의 150%의 물리피해를 두 번 입힙니다. 추가적으로 치명타 효과와 관통 효과가 적용됩니다. 획득 방법. 횡로가 공개되지 않고. 잠깐만요. 나갔다가 소리만 올리고 올게요. 소리만 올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너 아니야. 너다. 자, 소리도 들어봐야겠죠. 그래도 도감 콜트.
걱정 마. 깔끔하게 처리해줄 테니.
오, 이뻐. 일반.
나랑 놀래? 안녕, 사냥감.
이거, 내가 오버워치에서 이런 목소리 들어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laughs> 왜 들어봤지? 일단은
어디 한번 갈겨볼까?
바로
날렵하게 멋있게.
야, 이거 토요일 던전에서도 좀 유용하게 쓰겠는데요?
굉장한 걸 보여줄게. 차. 어때? 사지?
개쩌는데? <laughs> 갖고 싶어졌어 진짜.
더 이상은 피할 길 없어. 이제 끝내주지.
와우, 개점 인정합니다. 뭐지? 골드, 패키지 저 못 사요. 돈 없어요. <laughs> 돈이 없어. 누가 후원 안 해줘. <laughs> 나 돈 없어. 그지야. 나 이거 살려고 하면 내 돈이 날라가. 나 돈 없어 이제. 나 그지 새끼야, 그지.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네.
아, 그렇습니까? 새끼 욕이야. 욕하면 안 돼. 맞아, 맞아. 아하, 씨. 아, 뭐하니? 나 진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마리 있네? 일곱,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있어, 총. 자, 여러분들 잠시만. 그러면 길드 가입하기 전에 저는 한번 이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토파즈가 몇 개가 있죠? 161개가 있습니다. 토파즈를 두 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있고 뭐 초월시켜주도록 하죠. 에반 어딨냐? 일단 카린을 찾아야겠습니다. 카린 아래 있나? 응? 아닌데? 여기 있다. 자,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두 명. 아이씨, 얘네들 팀 참가 중이네.
너와 나의.
그건 지크는 아닐 거 아니야 지금.
지크도 팀 참가 중이니? 이런 망할. 허허. 영웅분해를 맘 놓고 할 수가 없네.
기다린다. 그날을.
기다린다. 내가 영웅분해 중이니. 가끔 나
내가 뭘 했어?
새로운 영웅이 합류했어요.
별거 아니라니깐.
어? 엘리시아가 이걸? 나 잠깐 엘리시아 나 말렙인가 지금? 원래? 엘리시아가 말렙이 아니었던 걸 기억하고 있는데 내가. 근데 엘리시아는 어디 가는 거야? 아 진짜 안 보여. 아, 왜 내 눈에만 엘리시아가 안 보이지? 분명히 이거 보는 사람은 한두 번째 봤단 말. 여기 있네. 말렙이야. 자, 안 나왔습니다. 그 이상 각성 콜트에 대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